항셍 선물 제대로 알고 투자하고 계신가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링크옵션의 최대리입니다. 오늘은 항셍 선물에 대해 쉽고 간단하게 설명해드리고 여러분의 투자 습관에 대해 한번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항셍 선물이란? 항셍 선물은 나스닥과 함께 세계 지수 선물을 대표하는 종목입니다. 항셍 지수는 아시아를 대표하는 주가 지수로 홍콩 거래소에 상장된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을 종합하여 산출됩니다. 항셍 선물은 이 지수의 흐름이 만기일 매월 나스닥 지수처럼 상승할지 하락할지를 예측하고 투자하는 상품입니다. 항셍 시장의 특징과 매매 시간. 매매 시간 항셍은 한국 시간으로 오전 10시 15분부터 익일 새벽 4시까지 열립니다. 특이하게도 오후 1시부터 1시 30분, 그리고 저녁 5시 30분부터 6시 15분까지 두 번의 브레이크 타임이 있습니다. 접근성 일과 시간에 장이 열리기 때문에 직장인보다는 시간적 여유가 있는 분들에게 매매하기 더 유리합니다. 나스닥과의 차이점. 솔직하지 못한 차트. 항셍은 나스닥보다 거래량이 적습니다. 가장 큰 특징은 차트가 나스닥에 비해 솔직하지 못하다는 점입니다. 나스닥 종목들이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우량주에 속하는 반면 항셍은 종목들의 안정성이 낮아 지지와 저항선의 이격이 나스닥보다 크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코스피보다 코스닥이 급등락이 심하고 불안정한 것처럼 이해하시면 됩니다. 중요한 경고. 투자인가 도박인가? 자, 잠시 가슴에 손을 얹고 솔직하게 생각해보세요. 혹시 오전에는 항셍, 밤에는 나스닥까지 하루 종일 매매에 매달리고 계신가요? 사실 꾸준히 매매할 만큼 기회는 많이 오지 않습니다. 하루 종일 매매하는 것은 투자가 아니라 도박에 가깝습니다. 명확한 기준 없이 도박처럼 투자를 하고 있진 않은지 스스로 점검해 보세요. 저희 경에서는 이런 분들께 전화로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제대로 교육받고 공부해서 투자를 하시라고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많은 분이 투자금이 거의 없어진 후에야 교육을 받으려고 하십니다. 그때는 이미 늦어 회복이 더 더뎌질 수밖에 없습니다. 무료로 교육을 해드린다고 하는데 왜 굳이 도박을 하시나요? 매매하는 시간에 잠시 시간을 내어 교육받고 실력을 키우는 것이 훨씬 현명한 길입니다. 이제 도박 같은 투자는 그만하시고 경에서 교육받으며 제대로 된 투자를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링크옵션의 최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